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예수님은 공동묘지 인간도 빛나는 인격으로 만드셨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5장 1절에서 20절입니다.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 각자를 특별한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까지 주셨습니다. 그 목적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우리를 넘치는 생명의 인생으로 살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것은 꿈도 없고 열정도 잃고 미래도 없는 인생에게 축복의 생수가 강물처럼 흘러나오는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는 것입니다. 한 화가가 범죄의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감금되었습니다. 붓과 물감은 감방으로 가져갈 수 있었지만 그림을 그릴 캔버스는 구할 수 없었습니다. 어느 날 갈급한 마음으로 그는 간수에게 뭐든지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것을 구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간수는 별 관심도 없이 낡고 더러운 자기의 손수건을 꺼내 그 화가에게 던져주며 말했습니다. 내가 줄 수 있는 것은 이것뿐이야. 더럽지만 이 천 조각이라도 어떻게 해봐. 그리스도인이었던 그 화가는 그 천 조각 위에 자신을 이처럼 사랑하신 예수님의 초상을 그렸습니다. 그는 열심히 그린 후에 그 간수에게 제일 먼저 보여주었습니다. 자기가 준 더러운 손수건에 그려진 성스러운 예수님 형상을 본 간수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습니다. 그는 그 그림을 보면서 화가가 낡은 더러운 천조각에 그렇게 아름답고 빛나는 그림을 그릴 수 있다면 예수님은 자기와 같은 인정머리 없고 차가운 간수에게도 아름답고 멋진 인격을 만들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더러운 천조각 같은 우리에게도 성스러운 예수님의 형상을 만들 것입니다.
예수님은 밤새 풍랑에 시달리면서 거라사의 공동묘지를 찾아가 더럽고 추한 군대 귀신 들린 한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는 폭력의 사람이요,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요, 밤낮 없이 공동묘지를 돌아다니며 부르짖으며 자기를 상하게 하는 밑바닥 인생이었습니다. 예수님 그에게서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고 가르쳐서 데가볼리의 대전도자로 삼았습니다. 하나님은 공동묘지 인간도 더러운 천조각 같은 사람도 성스러운 예수님의 형상을 만드시는 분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여 밤낮 없이 공동묘지를 돌아다니며 부르짖으며 자기 몸을 상하는 폭력의 사람을 데가볼리 대전도자로 삼으신 예수님, 공동묘지 인간 같고 더러운 천조각 같은 나도 아름다운 인격을 만드소서. 성스러운 예수님의 형상을 나에게도 이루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요, 밤낮 없이 공동묘지를 돌아다니며 부르짖으며 자기 몸을 상하는 폭력의 사람을 데가볼리의 대전도자로 삼으신 예수님은 공동묘지 인간 같고 더러운 천조각 같은 나도 아름다운 아름다운 인격, 성스러운 예수님의 형상을 만드실 것을 믿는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찬송하는 소리 있어 사랑 기뻐하도다. 하늘 아버지의 이름 거룩 거룩하도다. 세상 사람 찬양하자. 거룩하신 하나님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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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나라 권세 영원토록 있도다. 하나님의 영광 나라 거룩 거룩하도다. 하늘 보좌 계신 주님 세상 주관하시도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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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크신 섭리 그 뜻대로 되도다. 우리 아버지의 뜻은 거룩 거룩하도다. 주여 속히 임하셔서 기쁜 날을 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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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